안녕하십니까. 주식투시경의 윤정두입니다. 빠르면 뭐 이번 주에 3100포인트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걸 언제 말씀드렸죠? 어제? 아니죠. 이틀 전에요? 아니죠. 11월 30일 날 시장 2820포인트 찍을 때 삼성전자가 78,000원 넘기면 3000포인트 넘기니까 바로 올라올 테니까. 그리고 3100포인트 당연히 갈 수 있으니까. 연말 얼마요? 3300 넘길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시황을 제대로 들으셔야 여러분들 계좌가 시뻘겋죠. 지금 여러분들 SK하이닉스 저점 대비 얼마 올라왔어요? 35%. 저점 대비 35%. 여러분들 계좌가 10월부터 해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종목 하나의 기준이 아니라 계좌 수익률이 35%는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하이닉스가 35% 올라왔는데 시가총액 2위가 그렇게 손가락질 받던. 지금은요. 늦지 않았죠. 이제부터죠. 이제 본격 랠리의 기준인 거죠. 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의 흐름입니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시장 해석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12월 3일 날, 12월 3일 날, 12월 3일 날 미국 증시의 조정. 그게 조정입니까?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 눌림목이죠. 그렇게 되면서 그 해석을 해드렸어요. 그 해석을. 응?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관련된, 긴축 관련된, 오히려 지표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 지표들 다 보여드리면서 지표의 요인 기준점에서 결론적으로 실업률이 월등히 긍정적인 것이 비농업 분야의 고용지수 예상치 하회한 것보다는 이게 더 뛰어나다. 지표가 끝내줘요. ISM 비제조업지수 PMI가 상상을 초월하는 사상 최대치 50 이상이면은 확장이랐죠. 경기의 확장. 그러다 보니까 긴축 우려감이 불거지고 비트코인은 막 20% 급락이 나오고, 근데 그게 시장의 기준에서 조정이냐고요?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응? 노란톡에만 오시면 이 시황을 싹 다 올려드려요. 주말 내내 여러분들이 공포감에 떨고 주말 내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뭘 어떻게 전부 설명드렸잖아요. 전부. 파란색은 전월 대비 마이너스, 빨간색은 전월 대비 플러스예요. 전부 다 어때요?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적이다. 실질적으로는 경제 지표가 좋으냐의 기준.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가 말도 안 되는 소리. 경기가 안 좋은데 물가만 올라서 긴축을 한다는 얘기예요? 거짓말쟁이들.
지금 한은이 금통위를 통해서 우리나라 25bp 금리를 올린 것이 그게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만 올라서 올렸습니까? 지표가 어마어마하게 개선돼 있으니까 올린 거 아니에요. 음? 아, 실질적으로 지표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50 이상의 확장인데 사상 최대치를 계속 넘겨버려요. 그 정도로 긍정적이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그 긴축이라는 이야기 자체가 악재라고요? 아니라고 그랬죠. 긴축, 연초에 긴축 얘기 나올 때 1.8% 수준까지 1.8, 지금 이것이 1.382, 그다음에 1.4 정도 형성하고 있어요. 연초 대비해서 긴축에 대한 우려감에 대한 채권 수익률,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반영돼 있느냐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예전에 금리 인상 시기까지 감안한다면 3% 금리 채권 수익률이 나와야만 뭐 조금 우려감이 있나 정도 수준인 거죠. 이처럼 좋은 장에, 어마어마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장에 헝다그룹 이야기, 중국의 이런 뭐 헝다그룹이나 경제 지표 관련된 내용은 들여다볼 수 있다. 다만 2015년도 증시까지 비교를 해드리면서 중국 증시와 우리나라의 상관관계, 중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의 상관관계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연관성을 그렇게 운운해요. 자꾸 뭐 중국이 어쩌고저쩌고 없다 그랬어요. 연관관계성이 없어요. 항생도 중국하고 연관이 안 돼요. 근데 무슨 자꾸 중국이 빠져서 국내 증시가 빠진다는 둥, 중국이 급등 나와서 오른다는 둥, 얘네들 이때 하루에 5%에서 8% 밀릴 때에도 글로벌 시장은 빨간불이 더 많아. 홍콩 항생까지 빨간불이 더 많아요. 결론적으로 이번의 흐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응? 2000 언제요? 21년 7월 달에 무슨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비교를 해드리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능동적이시면 된다고. 여러분들이 능동적이지 않으시다면은 윤정두처럼 방송 나와서 길라잡이 역할하는 이 머슴들이 제대로 보여드리고 제대로 설명드리면 되는 거예요. 언제 한번 중국 증시와 제대로 연동된 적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자꾸 뭐 중국 증시. 그럼 결론은 끝났죠. 뭐가? 지금 시장의 조정을 가지고 올 만한 내용 자체가 없어요. 어제 윤정두가 박승재 TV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하루 쉬었죠. 그렇지만은 온라인상에서 유튜브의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은 어제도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서 어제 시장의 8일의 종가의 기준에서의 시장 흐름, 그리고 지금의 흐름, 우리나라가 약하다고 거짓말쟁이들, 미국 증시 대비 유럽이나 일본이 또 우리나라 약세를 띠고 있지만 유럽, 일본 대비해서 우리나라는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언제 대비해서? 2015년 종가, 이때 금리를 처음 올리죠. 12월에. 응? 금리 올리고 나서 폭등의 랠리가 나왔지 금리 올리면서 그 기간 동안에 시장이 조정이 나왔습니까? 아니죠. 단 한 번도 코로나19 이후에 조정이라는 것이 나온 게 없어요. 이게 눌림목이지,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 눌림목이지, 이게 추세가 상승이지, 무슨 조정을 운운하고.
아니 살다 살다 금리가 바닥금리에서 정점의 인식이 잡힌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봅니다. 가장 핑계거리가 나오는 것이 뭐예요? 스태그플레이션. 말도 안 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느끼는 체감온도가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실제 지표가 안 좋냐. 지표는 무지하게 좋습니다. 긴축을 이야기할 정도로 지표 무지하게 좋아요. 지금까지 글로벌 중앙정부와 중앙은행이 공조를 하면서 진행했던 것이 경기 살리자의 기준이죠. 긴축해갖고 한번 조정 한번 줘볼까? 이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긴축을 할 정도로 금리를 올릴 정도로 경기는 긍정적으로 살아나고 있다. 국내 증시 이렇게 해서 디커플링? 오케이. 실질적으로는요. 추세 랠리 부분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서의 흐름인데 여기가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움직입니다. 누가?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 전기전자 업종이 1.15% 움직여요. 34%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 땡겨놓은 지수가 12포인트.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땡겨놓은 지수가 이 정도 수준이에요. 나머지 66% 차지하는 비중의 종목군이 15포인트 들어올린 거예요. 두 배 들어올려야 되잖아요, 원래는. 응? 그만큼 전기전자 업종이 시장 주도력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시장 지수는 이렇게, 그리고 시장 지수보다 조금 더 오르는 업종, 조금 덜 오르는 업종, 심지어는 마이너스인 업종. 그렇게 해서 평균이 지수인 거예요. 삼성전자 78,000원이면은 시장지수 3,000 넘긴다. 그 내용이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 100원당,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 기준을 해서 삼성전자 100원당 0.8포인트 수준 등락이 나온다는 거, 하이닉스 1,000원당 1포인트 수준의 등락이 나온다는 거, 그걸 알고 있어야 시장이 어차피 어마어마한 강세를 띄어요. 이걸 알고 있어야 코스닥 시장에서 게임주, 2차 전지업체 뭐라 그랬습니까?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했죠. 지금 거래대금이 끝난 게 아니다. 변동을 줄 수 있는 기준이다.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전기전자 업종 당연히 몇 포인트? 3.5포인트. 몇 포인트? 8, 8, 64, 6.4포인트. 그럼 얼마예요? 두 종목이 11포인트, 10포인트, 11포인트. 응? 종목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런데 오늘 뭐 만기일이든 뭐든 마감 동시호가의 물량이 실렸든 안 실렸든 결론은 거래를 계속 실어줘요. 거래대금 최상위에 놓여지면서의 흐름으로 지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속되고 있다. 그렇게 되면서 전기전자 업종 전 거래일 종가 기준에 34.08%인데 오늘 추가적으로 시장 대비 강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겠죠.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 하이닉스의 시가총액 비중입니다. 영업이익 대비해서 따지면은 영업이익은 26% 수준이 나오는데, 예? 그런데 시가총액 비중은 20%뿐이 안 돼요. 양시장 합쳐서.
굉장한 저평가입니다. 굉장한 저평가. 그 기준들을 놓고 보시는 거예요. 근데 전기전자 업종이 34.08%에 1.16% 움직였으면 전체 시장에 0.4%의 영향을 미친 거고요. 그게 지수로 따지면 12포인트라는 거예요. 이걸 계산할 수 있어야 돼. 계산을 못 하시면 윤정두 얘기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시장 지수 따로 얘기하고 있고, 아이고 뭐 시장이 2800 깨져서 2700 갑니다 이러고 앉아있고, 여러분들 말고 방송 나와서 그래놓고 종목은 종목대로 따로 얘기하고 앉아있고. 시장 지수라는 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그 밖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모든 종목의 시가총액 방식으로 해서의 산술 평균이에요. 그러면 막연하게 아우 이거 삼성전자요. 4분기에 뭐 PC발 D램 가격 현물 가격이 아이고 정점이라서 이거 그냥 조정받을 거예요. 얼마? 아이고 7만 원 깨졌으니까 6만 원 갈 거예요. 큰일 날 소리. 100원당 0.8포인트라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6만 원 간다? 아유 상상을 끔찍해 상상을 초월해요. 지금 기준에 삼성전자 6만 원 가잖아요. 시장 얼마까지 밀리는지 아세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2200까지 밀립니다. 2200까지 밀려요. 삼성전자가 지금 기준에 78,000원대잖아요. 78,500원이라고 잡고 6만 원까지 밀리면 18,500원이죠. 18,500원 곱하기 0.8인데 복잡하니까 그냥 100원당 1포인트라고 칩시다. 그럼 얼마? 삼성전자가 185포인트. 그러면 전기전자 업종 기준에서 얼마가 밀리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합산해가지고 270, 300포인트 가까이 밀려요. 삼성전자가 실적이 상상을 초월하게 나오는데도 300포인트 밀리면 나머지 66%의 비중을 갖고 있는 쪽이 얼마가 밀릴까? 농담하는 게 아니라 500포인트, 600포인트 밀리겠죠. 어? 그게 시장인 거예요. 시장의 지수가 삼성전자 밀고 내려가서 시장 지수가 눌려버리면 프로그램 쪽에서 매도, 그리고 실질적인 인덱스 포트 상품에서의 매도 악순환이 지속되죠. 근데 뭐 아무 생각도 없이 무책임하게 삼성전자는요 7만 원께서 6만 원 갈 거니까 사지 마시고요. 이 종목 사세요. 종목 지수 빠지니까 어떻게 돼요? 하루에 막 2200개씩 종목이 빠지죠. 시장이 빠지면 2200개씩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건 생각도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자꾸 그러지 말고 삼성전자 100원당 얼마 0.8포인트 수준, 하이닉스 얼마 1000원당 1포인트 수준 등락이 나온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 야, 이 실적이 이렇게 크게 개선돼 있는데 그 실적의 26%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구나. 근데 이들이 굉장히 저평가구나. 근데 윤정두가 아무리 악을 써봐야 이들이 움직이는 거는요, 시장의 흐름에 연동돼서 움직여야 돼요. 누군가가 메이저가 매수를 잡아주면서 방향성을 위쪽으로 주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동안 전기전자 업종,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 계속 비교를 해드렸죠. 계속 비교해드리면서 이 흐름이 시장을 견인하는 기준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산업 자체가 이제 IT 쪽에 다 집중돼 있으니까. 산업이 바뀌었잖아요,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들여다보고 꾸준히 방향성을 논할 수밖에 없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이 흐름이 비교 차트 놓고 보시면 돼요. 이 흐름이 시장을 견인하는 흐름이다. 정확히 따져서 2200, 2300포인트의 그 사상 최대치 고점 2600으로 끌어올린 거 전기전자 업종 116% 올리면서 여기 몇 프로? 30%. 이게 시장 주도주라는 거예요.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은 저점을 깨요. 전기전자 업종 빼고 나서는 나머지 모든 업종이 다 무너지니까 저점을 깬단 말이에요. 전기전자 업종은 그 근처에 가지도 않아. 저점 근처에 가지도 않아요. 오히려 2020년도에 사상 최대치 신고가를 냅니다. 그리고 거기서 맴돌고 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상속세 들내려고 100원당 응? 상속세를 뭐 100원당 100원이 밀리면 상속세를 얼마를 들낸다. 그 말 같지도 않은 그런 얘기하고 낄낄낄 웃고 앉아있고 그 주가 조작이지. 54% 그 당시 갖고 있던 외국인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인위적으로 상속세 들내려고 주가 누르면 그게 주가가 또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이해를 해요. 사상 최대치 고점 수준에 놓여져 있는 주가를 가지고 누른 적도 없는데. 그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 뺏기고 5만 원대 중반까지 밀리고 결국은 이렇게 들어 올려요 다시. 왜? 실적이 상상을 초월하니까. 몇 프로 올린 거예요? 삼성전자만 75%, 하이닉스 90% 올려버립니다. LG화학 75%, 현대차 기아 120%, 100%, 120%막 그렇게 되면서 40% 시장을 땡긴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 시장의 3,300의 고점은요. 얼마? 지금부터 10%가 안 되죠. 삼성전자 15% 움직여버리면 시장 3,300 넘깁니다. 연말까지 삼성전자 15%못 움직일까요? 지금 내일 기준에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요. 지금 70포인트 더 오르면 3,100 넘기잖아요. 70포인트. 그러면 전기전자 업종이 35포인트를 들어 올려주면은 나머지 66% 차지하고 있는 다른 업종이 35포인트는 들어 올리겠죠. 그럼 전기전자 업종이 35포인트를 들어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기전자 업종이 지금 시장의 34% 비중이니까 내일 3% 등락이 나오면 그러면 시장에 1% 영향 주죠. 머리 똑똑하죠? 수치에 밝아요. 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그럼 3,100입니다. 우와, 전기전자 업종이 3% 움직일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하루에 최근에 5%씩 움직이고 하이닉스가 장중에 8%씩 움직이는 그런 장이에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그냥 막 하루에 5%씩 올라가는 그런 장세라고 지금. 무엇이 거래가 터지면서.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대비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의 기준의 흐름이 더 비슷하게 연동이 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하이닉스랑 비슷하죠.
실적은 하이닉스가 월등히 좋은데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주가 할인 요인 때문에 그래요. 어찌됐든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의 흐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거래 쫙쫙 실어줘 가면서 만만치 않은 주봉으로 보시면 뭐 초대박, 초대박. 거래 실어가면서 앞으로 이 거래를 더 넘었어. 마찬가지로 일봉 기준에서도 상승 형태 확인형. 여기서 얼마나 설명 잘해드렸어요. 이게 11월 22일이요. 잊어먹지도 않아. 5% 올랐다 꼬리 달린 거. 파월 의장의 연임에 대해서 긴축에 대한 얘기 나올 때. 예? 나머지 부분 오미크론? <laughs> 나머지 부분들 뭐 전부. 결론적으로요. 삼성전자의 지금의 PER 12배 수준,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 수준입니다. 매물대 걱정 없죠. 왜? 개인들 지분 13% 수준뿐이 안 돼. 삼성전자 5%씩 움직였어요. 11월 22일 날. 또 삼성전자 어디서 4.91% 언제? 12월 1일 날. 3%만 움직이면 된다니까? 3%만 움직이면 시장 얼마? 3,100. 거래대금 1위. 다날 오우 좀 더 말씀드릴 거예요. 하이닉스 거래대금 3위. 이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흐름이라고 몇 번을 강조드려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흐름이다. 거래대금이 5MA, 20MA 못 넘길 때에는 캔들의 크기가 작아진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의 흐름이다. 얼마? 75%. 하이닉스 빨리 넘겨서 봅니다. 삼성전자 보여드렸으니까 하이닉스. 말 같지도 않은 PER 6.5배 수준 90,500원에서부터 막 8%씩 최근에 등락이 나와요. 응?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이야 하이닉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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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하루에 매일 막 400만 주, 500만 주 계속 우와 거래 터졌습니다. 아니 농담하는 게 아니라 거래가 5MA, 20MA 거래가 안 실리면 캔들의 크기가 작아지고 거래가 실릴 때 이 랠리가 90% 올라온 랠리. 그게 시장을 견인했다는 거, 그게 시장 주도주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하이닉스 보셨죠? 그럼 또 넘겨볼까? 삼성전기 어때요? 삼성전기. 지금 IT 업황의 호조세 기준에서 마찬가지로 거래 대금이 수반되면서 하루 더 남았잖아요. 우와 돌려버리면 돼. 상승장악 확인형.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좋아라 하시는 LG이노텍이 그냥 올라가는 자세요? 그냥 올라가는 자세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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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실적 좋아요. 그러니까 막 올라가? 거래대금이 막 순위 안에 막 들어오죠. 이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시장 대비 월등히 강해. 이 검은 색깔 선이 시장 지수거든요. 결론적으로 우와 거래대금이 터져 있네. 터져 있네. 거래대금 중간에 없으니까 눌렸었구나. 터져 있는 거래대금이구나. 거래대금, 거래대금, 무조건 거래대금, 거래대금. 그러면 우리 주도주에서 여러분들께 실적주 세 가지 딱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IT. 두 번째는 뭐예요? 자동차. 근데 그 자동차가 거래대금이 없어. 그런데 LG화학이에요. 이제 에너지 솔루션, LG에너지 솔루션. 지금 이제 흥행몰이를 하기 위해서 할인까지 했어. 유통 물량이 10% 수준이래.
이게 이제 상장되면은 탄력 굉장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난해 SK그룹주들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돼요? 뭐 SK바이오사이언스부터 막 그냥 공모하고 상장하고 그러나서 SK 지주사 SK까지 난리가 났었죠. 올해 카카오 어때요? 자회사들 상장시키고 난리가 났었죠. LG그룹의 IPO의 흥행도 어마어마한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만 실려주면 된다. 샛별형이 떴네. 에? 고점에서부터 밀고 내려오는 게 0.7%, 52만 주 물량, 52만 주 물량, 0.7% 물량 던지고 17% 밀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지금 탄력적으로 하루 더 남았잖아요, 거래량이. 주간 단위에서 거래량이 실려주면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요, 모멘텀이 있으니까 엄마마마마, 엄마마마마 움직임이 이제 나와주면 될 자리라는 거예요. 거래 수반되고 누적 수급 확인되고 성장성 확인되는 이 상황 속에서 다날 뒷부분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또 상한가 에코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주력주에서 또 시장의 흐름을 잘 보는 흐름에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계좌 수익을 내고 에코캡 같은 종목 아우 상한가예요. 당장 내일장 당장 응? 상한가 잡으실 분들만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선착순 100명입니다. 벌써 30명 이상 들어와 있어요. 참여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네, 요즘 시장 주도주들 정말 빠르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시장보다 윤정두 대표님이 더 빠르게 움직이시는 이유인데요. 자, 그렇게 잡아낸 오늘의 종목들도 수익률이 아주 굉장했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 수익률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윤정두 대표님의 종목 수익률입니다. 자, 개장 전에 오늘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 잡아주셨는데요. 자, 먼저 다날 15.83% 상승했고요. 자, 위메이드도 오늘 3% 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도 거의 3%에 근접하는 수익률 자랑했습니다. 자, 다음은 노란톡에서 교육해 주신 종목입니다. 자, 장중에 놓치지 않고 노란톡방에 계신 분들께 공개하는 종목인데요. 자, 먼저 에코캡, 오늘 신규 공략 종목이었죠. 자, 그런데 공략해 주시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그리고 NHN벅스 마찬가지로 오늘 신규 공략 종목이었는데요. 자, 이 종목 역시나 수익률이 굉장했습니다. 오늘 바로 25.27%라는 놀라운 수익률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CIS도 오늘 9.8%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온라인 방송에서 교육해 주신 종목입니다. 자, 내일장 열리기 전에 미리 들여다볼 종목들 교육해 주시는데요. 자, LG이노텍 오늘 바로 6.42% 올랐고요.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2.63% 상승했습니다. 지금 공략해 주신 지 일주일 만에 누적 수익률이 24.33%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오늘 바로 2.27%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매일같이 변하는 장 속에서도 시장 주도주들 빠르게 잡고 싶고, 자, 오늘 장중에 공략해드렸는데 바로 상한가 간 에코캡 같은 종목들 나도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윤정두 대표님의 노란톡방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노란톡 오픈 채팅방 검색란에 윤정두 03, 윤정두 03 검색해 주시거나 화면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쉽고 빠르게 찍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참여 코드는 3333입니다. 자, 이렇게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이제 당장 내일 개장 전에도 내일 바로 오를 것 같은 종목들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장중에 매수 매도만 알면 신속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체적인 대응 전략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하나도 모르는 주식 초보자들 시작부터 수익 낼 수 있는 그 특별한 기초 교육 자료까지 이 노란톡방에서 전해드리니까요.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윤정두 대표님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톡방에 오면 뭐가 좋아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오늘만 특별히 여러분들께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무엇을요? 윤정두가 직접 집필한 캔들 도서 주린이 편, 완전 생 기초 도서 한 권을 통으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는데 선착순 딱 100명입니다. 조금 이따 보시면 이제 뭐 캔들 난리 날 거예요. 들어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교육의 힘, 교육의 힘 자료 주세요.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 그래야 선착순 100명 딱 저희가 모니터링해서 재방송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나 전부 전부 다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만. 아시겠죠? 두 번째 기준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당장 내일장에 수익 내셔야 될 그런 종목군들 오픈해 드려야 되잖아요. 오늘 방송 끝나고 20시 10분에 유튜브에서 추가 교육을 해드려요. 당장 뭐 상한가 가는 그런 종목군들 잡아내셔야 되니까. 또 일요일 날에는요. 일요일 날에는 21시에 여러분들께 교육을 오픈해드리죠. 월요일 날 당장 또 상한가 갈 종목 잡아내셔야 돼요.